어떤 분이 눈사람 만들어 놓으셨어요. <laughs> 귀엽다. 저번에 포카치아 한번 실패해서 다시 만들어 보고 있어요. 마침 밀가루가 내일까지더라고요. 유통기한이. 얼마 전에 샀는데 너무 짧아요. 한 이 주도 안 돼서 벌써 유통기한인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반죽이고 다른 건 다시 또 뒤에 발효하고 있어요. 이거 먼저 한번 구워볼게요. 이거는 올리브, 블랙 올리브랑 그린 올리브, 그리고 타임, 오레가노, 소금 이렇게 한 거예요. 굽고 와보겠습니다. 오늘 아침으로는 이 요거트이랑 그리고 어제 만든 포카치아 먹을 거예요. 이거는 sun-dried 토마토 올린 거고, 이거는 블랙 올리브, 그리고 이거는 그린 올리브. 이렇게. 이것도 맛있다고 해가지고 사봤는데 궁금해요. 초코링 많이 먹는데. 음, 맛있다. 플레인 우선 맛있어요. 와, 와. 뭐야 이게. 저 침대까지 떨어졌다. 막 이쪽에 보면은 막 별 모양도 있어요. 초코링이랑 거의 맛도 비슷하고 요거트도 맛있는데, 음, 저는 비요뜨 초코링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살짝 너무 초코볼이 딱딱해요. 이거는 올리브오일이랑 발사믹, 후추 이렇게 한 거예요. 저는 발사믹을 좋아하니까 발사믹 많이 먹겠습니다. 단면이 안 나와. 저는 별로 막 퐁신퐁신하게 안 만들어졌어요. 너무 납작하게 만들었나 보다.
이 토마토 절인 거 있는 게 엄청 맛있어요. 헉? 너무 많이 찍었다. 말차 초콜릿 라떼. 얼마 전에 제가 만들었던 포카치아로 한번 샌드위치 만들어 볼게요. 이거는 선드라이 토마토 올린 포카치아예요. 살짝 역광이라서 안 보이네요. 이거를 먼저 반을 잘라줄게요. 전 생각보다 이렇게 퐁신퐁신하게 안 돼서 조금 불안해요. 이렇게 자를까? 오, 어, 뭐야, 떨어졌다. 이렇게 됐네요. 요거는, 어, 음, 요거는 치즈를 올려서 한번 토스트 해줄게요. 치즈는 체다랑 모짜렐라 하나씩. 저는 지금 두 개 만들고 있는데요. 치즈만 올려서 토스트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는 생양파가 조금 매울 것 같아서 같이 토스트 해줄게요. 올려서. 이제 진짜로 토스트 해주겠습니다.
아, 뜨거워. 어? 뭐야? 치즈가 나왔네.
아, 재석 씨. 예? 안녕하세요. 저 재활의학과 교수 권명수입니다. 누구시라고요? 재활의학과 교수 권명수라고 합니다. 아니 저기 지금 어떻게
지금 또 한밤중에 베이킹을 하는데요. 포카치아가 저번에 생각보다 많이 안 부풀어서 이번에 지금 다시 시도해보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안에 넣을 블랙 올리브도 다져놨고 이번에 <laughs> 생각처럼 좀 부풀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생각보다 생각처럼 안 되니까는 옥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하게 돼요. 살은 덤으로 찌고. 오늘은 꼭 성공하기를. 탄 게 아닌데 살짝 탄 것처럼 나와요. 근데 제가 생각한 것만큼 이렇게 두께가 두껍지 않게 나와서 조금 아쉽기는 해요. 언제쯤 완벽하게 될 수 있을지. 그리고 넣기 전에 타임 넣는 걸 또 까먹어서 다 구워진 다음에 얹었어요. 오늘의 늦은 밤 베이킹은 이걸로 끝.
좀 늦어서 작은 것만 먹어볼게요.